클로바, 에어컨 켜줘?
네, 알겠어요.
와, 진짜 신기하네. 클로바, 에어컨 끄지 말고 티비 켜줘. 티비를 켜지 말고 에어컨 꺼줘.
잘 모르겠어요.
와, 요 에이아이 리모컨이 옛날 가전도 말을 다 알아듣게 하네.
고모부 산책 가자.
어, 클로바, 에어컨 꺼줘.
네, 알겠어요.
아빠, 나 덥고 배고파.
가자, 집에.
어, 그럼 제가 먼저 가서 에어컨 켜놓을게요.
괜찮아. 밖에서도 켤 수 있어.
에? 아, 클로바! 에어컨 좀 켜줘! 우리 채연이 덥대! 에어컨 좀 켜줘!
헐.
우리 고모부 기 좀 살려줄까?
와, 시원해.
봤죠? 제가 한 거.
어잉.
<laughs> 이제 옛날 가전도 밖에서 켜고 끕시다. 유플러스 에이아이 리모컨. 에이아이 리모컨 쓸만하네.
고모부도 아직 쓸만해.